아, 저 친구 쫄았네. 빼네. 안 빼네?
안녕하세요.
아, 저 뭐야? 나는 키트 있거든? 친구야? 근데 얘 좀 이상해. 머리 너무 잘 쏴. 와, 얘 머리만 쏘는데? 어, 얘 좀 이상한데, 샷이? 오씨, 진, 진짜 겨우 잡았다. 얘 노파츠인데, 노파츠인데 헤드만 꽂혔어. 와. 만약에 핵쟁이였다면은 시작하자마자 만난 게 다행인 듯? 저기 있다. 이거 엑조디아만 다 먹으면은 일 대일은 뭐 안 질 자신 있거든요. 아, 원래 벡터 풀파츠면은 안 진다는 마인드니까. 갑자기 너무 조용한데? 어, 일로 안 오나요? <laughs> 어디서 다 터져가는 걸 가지고 와가지고. 친구의 차 좀 바꿔. 중고차도 요새는 좋은 거 타고 다녀야 돼.
아, 자기장 커리. 야, 갑자기 이렇게 멀리 가기 있어, 자기장? 아, 또 이거 멀고 험한. 아, 저도 차를 바꾸긴 바꿔야 되는데 지금 차 타고 다닌 지 몇 년 되진 않았는데 중고차 사가지고 키로수가 많아요. 지금 삼십만 뛰었어. 삼십만, 삼십일만 뛰었어. 삼십일만. 슬슬 보내줘야 <laughs> 되는데 이것저것 고쳐가면서 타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차에 관심이 딱히 없어서 저는 이제 컴퓨터 쪽에 이제 컴퓨터 쪽에 좀 욕심이 있어가지고 컴퓨터 이제 부품이나 이런 거는 좀 비싸게 사는데, 아, 차는 별로 소-, 이게 눈길이 안 가더라고요. 저요, 저는 배그 잘 못해요. 저는 이제 한 이천 시간 정도 되는 베린이기 때문에, 아, 나 카베를 이천 시간을 했더라고. 이번에 카베도 패치가 돼가지고 시간 나오죠, 스팀처럼. 카베 이천 시간에 스팀 천 시간 요렇게 했더라고요. 뭐 이 정도면 베린이지, 베린이. 아, 이거 차 뺏을 수 있을까? 아, 이거 앞에 가는 걸 왜 못 봤지? 아, 이러면 망했는데. 이러면 앞에서 잠글 건데. 아, 이러면 걸렸어, 이거. 망했다, 이거. 아, 갑자기 뒤에 친구가 와가지고 저 앞에 친구 암, 암살했어야 되는데.
아, 이거는 많이 큰일 났는데요? 아니, 비알디엠 아니고 보급 뽑았네, 저 친구. 아, 저 잠그는 친구 있거든요, 지금. 잠그는 친구들이 있어, 지금. 위에 지금 난리 났죠? 이거 오 페이지라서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. 오 페이지는 앞, 사 페이지부터 아프거든요. 빨리 못 들어갈 것 같아, 근데. 어디서 쏘는 거야? 아, 쟤 때문에. 아니, 잠근다는 게 이제 앞에서, 자기장 앞에서 못 들어오게 막는 거예요. 그거를 이제 잠근다고 표현을 하거든요. 요런 식으로. 지금 저, 저 앞쪽에 한 명 있죠? 이거를 잠근다고 표현하는 겁니다. 제발.
이것은 수류탄이요! 이것은 수류탄이요!
오, 잡았어. 이거 어떻게 잡았누? 아, 여기 있는 친구들이 너무 유리한데? 저기 하나가 보이죠?
저 친구 수류탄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. 투척 빨리 먹어야 돼. 나 앞에 애답도 있네? 아, 나, 나 왜 이렇게 험난해 가는 길이. 어, 어, 안 돼. 이거 못 봐라. 와, 미쳤다. 이거를 뭐 치킨 먹어버리네. 와, 역대급 자기장 운영이었다 진짜.
Here we go.
I'm invincible. Nobody gonna bring me down.